이미 다리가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오다리가 되고 염증도 심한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다시 탈구가 재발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강아지 다리를 망치는 습관들 중에서 간식을 주는 게 가장 안 좋은 습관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사람이 무언가를 먹고 있으면 그게 뭐예요? 저도 주시면 안 될까요? 하면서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쳐다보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먹던 거라도 주고 싶은 마음 정말 굴뚝 같죠. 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달라는 요구를 들어주게 된다면 강아지 슬개골 탈구가 심해지고 염증이 발생해서 강아지를 아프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강아지 슬개골 탈구, 즉 강아지 다리를 아프게 하고 망치는 습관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5가지만 잘 지켜주셔도 강아지 슬개골 탈구가 더 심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간식 많이 먹기. 강아지 슬개골에 무리를 주는 주요한 원인이 바로 비만이라고 합니다. 그럼 비만의 원인은 바로 식이습관의 문제가 가장 크죠. 강아지 간식 하루에 얼마나 먹이시나요? 보통 수의사분들은 하루 칼로리의 10% 미만의 간식 양만 급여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물론 간식을 하루 칼로리의 10%만 준다면 사료양도 원래 주던 칼로리에서 10%를 뺀 양만 주셔야겠죠.
그런데 저희는 과일도 가끔 주고 고구마도 주는데 간식마다 칼로리를 알기도 어렵고 매일 계산하는 게 어려워요.
맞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간식이라면 칼로리를 알기 쉽지만 내 강아지에 맞춰서 칼로리를 계산하는 게 어려운 분들도 정말 많죠. 이러한 이유도 있지만 그냥 보호자의 먹는 모습을 애처롭게 바라보는 강아지가 불쌍해서 너무 귀여워서 이것저것 주다 보니 간식을 너무 많이 먹는 강아지들이 많아졌죠. 그래서 비만이 되는 반려견들이 정말 많습니다. 비만이 되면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될 거고 강아지의 몸을 지탱하는 이쑤시개 같은 다리가 점점 더 무리가 가겠죠. 많은 수의사분들도 강아지 다리에 무리를 주는 주요한 원인이 비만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강아지 체중 관리와 식이습관 관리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럼 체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 강아지가 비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게 우선이겠죠? 인터넷에 강아지 갈비뼈를 만져봤을 때 잘 만져지는지 아닌지 확인해서 비만도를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당시 초보였던 저는 글로만 보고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확실하게 알려면 동네 병원에 가서 비만인지 아닌지 가르쳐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강아지가 아플 때만 병원에 가야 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냥 방문해서 강아지가 비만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어요 하고 진료를 받으셔도 되고, 병원에 갈 일이 있다면 보통은 수의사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검사해 주시지만 안 해주신다면 비만인지 아닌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바로 해주실 거예요. 전문가분들이니까 갈비뼈 만지면 바로 아시거든요.
만약 강아지가 비만이라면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간식을 줄이면서 건강한 식이습관을 잡아주시고 적당한 산책을 병행하면서 이상적인 체중을 유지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계단 오르내리기. 보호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습관 중에 하나인데요. 강아지에게 운동을 시킨다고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강아지에게 적절한 운동은 다리의 근육이 강화되어서 슬개골이 빠지는 걸 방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산책로가 경사로가 많고 계단이 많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저는 예전에 베리 건강검진을 위해서 동물병원에 방문했었는데 수의사 선생님께서 슬개골 탈구가 좀 있으니까 산책할 때 경사가 있는 곳을 되도록이면 피해주세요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경사면에 서 있게 되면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계단을 오르거나 내려가게 된다면 체중이 쏠린 다리 쪽으로 충격이 더 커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주 가는 산책로에 계단이 많이 있다면 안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고요. 강아지와의 등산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세 번째, 미끄러운 바닥. 우리나라 집 마룻바닥은 사람이 걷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강아지들에게는 미끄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복도, 강아지에게 정말 미끄럽죠. 그래서 어느 정도 유전으로 슬개골 탈구병이 있는 강아지들은 다리가 미끄러지면 슬개골이 왔다 갔다 빠지면서 탈구는 점점 심해지겠죠. 원래는 제자리에서 빠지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야 하는데 자꾸 빠지게 된다면 관절염도 추가적으로 발생하게 되면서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가 미끄럽다면 꼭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는 것은 필수고요. 우리 반려견이 미끄러운 바닥에서 갑자기 뛰어다니지 않게 잠시 안고 이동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에 강아지 발바닥 털이 길면 어떤 바닥이든지 미끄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보통 아스팔트와 같은 바닥에서 산책을 자주 하면 발톱도 갈리고 발바닥 털도 빠져서 발톱을 잘라주거나 발털을 손질해줄 필요가 없는데 나의 반려견의 발 상태가 발톱도 발털도 주기적으로 길어진다고 하신다면 미끄러지지 않게 발톱, 발털 잘 깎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발바닥 털은 발바닥 패드 안쪽까지 긁어서 털을 깎으면 오히려 발바닥 패드를 보호하는 털이 없어져서 강아지가 핥게 될 거고 피부 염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털이 바닥에 닿지 않는 정도로만 적당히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건강검진 안 하기.
건강검진은 노령견일 때 주기적으로 시켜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강아지가 건강하고 나이가 적을 때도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시켜줘야 한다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많은 논문에서 입증되었듯이 강아지 슬개골 탈구는 대부분 유전적인 요인에 의한 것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슬개골 탈구의 대부분은 1살 이전부터 2살, 3살에 많이 진단을 받는 병입니다. 이 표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강아지들의 슬개골 탈구 정도를 품종별로 검사한 표인데요. 보시다시피 새끼들인데도 불구하고 탈구가 심한 강아지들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때문에 성장하는 자견 시기에, 탈구가 있는 성견 시기에 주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죠. 하지만 이러한 건강검진을 어렸을 때부터 받지 않는다면 일반인은 강아지 슬개골 탈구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검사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탈구가 점점 심해지는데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된다면 우연히 강아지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는데 갑자기 슬개골 탈구를 방치해서 관절염증이 너무 심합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강아지 슬개골 탈구 진단을 받았을 때는 주기적으로 병원에 다니면서 탈구가 심해지지는 않는지 염증이 발생하지는 않았는지 자주 살펴주셔야 합니다. 이미 다리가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오다리가 되고 염증도 심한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다시 탈구가 재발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다섯 번째, 두 발로 서기. 이 행동은 대부분의 보호자분들이 강아지의 다리가 안 좋아지는 행동이라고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강아지는 무척이나 반가워서 두 발로 서고 얼굴에 뽀뽀하려고 점프도 하고 그러죠. 두 발로 서는 행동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어떻게 못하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먼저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강아지의 간식을 좀 챙겨주시고요. 집에 들어가면 바로 앉아서 강아지가 손냄새를 맡게 해주시면 됩니다. 강아지처럼 보호자가 격하게 만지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 강아지가 점프를 한다면 고개를 획 돌리면서 밀쳐주시면 돼요. 반복하시다가 강아지가 앞에서 앉는다면 옳지 하면서 간식을 주시면 됩니다. 이 훈련을 반복하시면 강아지가 아, 내가 앉으면 보상을 받고 보호자가 반응을 해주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죠. 익숙해지면 퇴근을 하고 들어와도 강아지가 두 발로 서지 않고 차분하게 앉아서 꼬리를 흔드는 강아지가 되어 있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강아지 다리를 망치는 습관 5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간식 많이 먹기. 두 번째, 계단 오르내리기. 세 번째, 미끄러운 바닥. 네 번째, 건강검진 안 하기. 다섯 번째, 두 발로 서기. 강아지 슬개골 탈구 정도는 1기, 2기, 3기, 4기로 나뉘는데요. 보통 3기가 넘어가면 수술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1기, 2기는 수의사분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사실 슬개골 탈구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현재까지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 여러 관절 보조제, 오메가3와 같은 영양제들은 슬개골 탈구로 인해 주변 부위의 염증을 억제한다든지 예방한다든지 정말 말 그대로 보조 역할을 하는 것일 뿐이고 슬개골이 빠지지 않게 직접적인 역할을 하는 영양제는 거의 없다고 하죠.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슬개골 탈구가 더 심해지지 않게 진행도를 늦추기 위해 또는 수술 후에 더 이상 강아지 다리가 무리가 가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로 슬개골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영상 시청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안녕!